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참에서 세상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스토킹 살인 사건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대구 달서구의 한 아파트에서 끔찍한 범죄가 일어났습니다. 사십팔 세 윤정우가 전 연인인 오십이 세 여성 A씨를 흉기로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이 사건의 전말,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유월 십일 새벽 두 시 오십 분 윤정우는 대구 달서구 장기동에 위치한 A씨의 아파트 육 층 집으로 침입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아파트 외벽에 가스 배관을 타고 창문을 통해 들어갔습니다. 복면을 착용해 경보를 피하고 치밀하게 준비한 범행이었죠. 윤정우는 A씨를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한 뒤 지인의 차를 빌려 세종시 조치원읍 인근 야산으로 도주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산소가 있는 그곳에서 숨어 지내다 나흘 만인 유월 십사일 밤 십 시 사십오 분 세종시 컨테이너 창고 앞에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 사건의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검찰 조사에 따르면 윤정우는 올해 초부터 A씨에게 강한 집착을 보였습니다. 그는 A씨에게 생활비를 주며 그녀의 직업활동을 통제하려 했지만 A씨가 이를 거부하고 이별을 통보하며 연락을 차단하자 강한 모멸감을 느꼈다고 진술했습니다. 분노한 윤정우는 A씨의 신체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거나 아파트 복도에서 흉기를 들이대며 위협했습니다. 지난 사월 A씨의 신고로 경찰은 윤정우를 스토킹과 특수협박 혐의로 체포했지만 법원이 도주 우려가 없다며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경찰은 A씨의 집 앞에 에이아이 안면인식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스마트워치를 제공하는 등 안전조치를 취했지만 윤정우는 이를 교묘히 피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대구지검 서부지청은 칠월 삼일 윤정우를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보복살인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보복살인은 형법상 일반 살인보다 무거운 최소 십 년 형량이 적용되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검찰은 피고인에게 죄에 상응하는 중형이 선고되도록 유족의 진술권을 보장하며 공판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족의 심리치료와 구조금 지급을 통해 피해 회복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스토킹 피해자 보호 시스템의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경찰과 민간 경호원이 동원됐음에도 비극을 막지 못한 현실, 그리고 법원의 영장 기각 결정이 불러온 참사. 과연 이 비극은 어떻게 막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세상참에서는 세상 이야기를 계속 업데이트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